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도 해외 선물 나스닥으로 하루에 백만 원 넘게 수익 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추세 보는 방법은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빨간 띠가 이렇게 내려가는 그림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빨간 띠가 내려가는 그림을 보여주기 시작하면 하락 추세로 보고 매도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가 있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두 계약을 매도해서 수익을 내면 되는데 검정 색깔 선 위쪽에서 음봉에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손절매는 바로 설정해 줍니다. 이십 포인트. 매도하고 나서 손절매를 설정한 다음에 손절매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락하게 되면 수익을 낼 수밖에 없게 됩니다. 단타 수익은 사십 호 백만 원 먼저 수익을 만들어주면 되는데 칠팔공에서 칠사공까지 내려가면은 단타 수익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단타 플러스 백만 원 수익을 먼저 확정을 해줍니다. 단타 수익을 확정한 다음에 그 다음엔 추세를 가져가면 됩니다. 추세 포지션은 단타를 청산하고 나서 이 파란 띠 위로 이렇게 끌고 가다가 튀어 올라올 때 청산을 하면 되는데 여기가 이십, 그러니까 사십보다 이십 포인트 더 내려갔죠. 그러면은 추세 수익은 백오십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시간대를 보시면 아직 미장이 열리지 않은 시간대에도 이렇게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수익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수익을 내기가 참 용이하죠. 그래서 총 수익이 이백오십만 원 됩니다. 이 시스템 차트는 제가 직접 프로그램으로 만든 건데 추세가 하락 추세인지 상승 추세인지 실시간으로 보여주고 이 차트는 실시간에서 그려질 때와 지난 차트로 다시 돌려보기 할 때, 지금처럼 지나간 차트를 다시 볼 때 이 그려지는 그림이 똑같이 그려지기 때문에 매우 통계적 가치가 높은 기술입니다. 이 차트를 내 컴퓨터에다가 설치해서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제 직통 연락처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이렇게 문자를 하시면 시스템 차트 설치하는 방법하고 오늘 설명드린 기본 매매 방법뿐만 아니라 제가 실전 투자대회에서 일 등을 열 번을 넘게 하면서 어떠한 기술을 사용하고 공부는 어떻게 하는 것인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